주산천하 더욱더 힘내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미타드 반갑습니다. 자, 보면 음, 에디슨EV에 대한 부분 어, 주가에 있어서 어, 다시 한번 좀 눌려졌던 부분이지만, 자, 다시 한번 강하게 에, 슈팅 랠리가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시간들은 또 온다. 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자, 보면 에디슨EV에 대한 부분, 어, 정말 어떤 잘 나갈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순간들은 또, 어, 올 때가 어, 되지 않았나. 어, 뭐 재료에 대한 부분, 어, 마지막은 그 유엔아이 지분 취득, 사업 다각화, 뭐 이런 부분이 있죠. 보면. 음. 그리고 어, 전기차 완판. 야, 보면 형들아, 인수를 추진 중인 쌍용차가 출시한 준중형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 차 코란도 이모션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었던 요 점도 있죠. 보면. 어, 그래서 에디슨 모터스는 쌍용차가 운용자금의 백오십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다는. 그래서 에디슨 모터스 관계자는 에디슨EV는 쌍용차의 운용자금 백오십억 원을 대여한다는 그런 점을 말해주면서, 자, 당사가 참여하는 에디슨 모터스 컨소시엄이 음, 지난달 십일 쌍용차와 체결한 투자계약에 따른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에디슨 모터스의 컨소시엄은 인수대금과 별개로 추가 운용자금 오백억을 지원하기로 이렇게 했었던, 그래서 쌍용차와 투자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다. 그래서 에디슨EV가 우선 백오십억 원을 지원하고 추후 삼백오십억 원을 지원할 계획에 있는 그런 어떤 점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 에디슨 모터스와 쌍용차는 공동관리인 선임을 두고 대립하고 있지만, 에디슨 모터스는 자사 임원을 제삼자 관리인으로 선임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었던, 그래서 쌍용차의 노사와 음, 상거래 채권단은 관리인 추가 선임이 불필요하다는 입장을 이렇게 음, 했었던 이런 점이 됩니다. 그래서 어, 뭐 원만히 학연, 음, 아, 그 해결이 빨리빨리 돼야 되겠죠. 음. 그렇게 해서 코란도 이모션 형들아, 사전계약 삼 주 만에 초도물이 삼천오백, 야, 삼천오백 등 굉장히 인기가 장난이, 장난이 아닌데요. 흥행에 대한 부분 레전드가 될 수 있는. 그래서 쌍용차는 사 일 국내 최초로 준중형 전기 에스유브이 코란도 이모션을 출시하고 본계약을 체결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쌍용차는 지난달 십 일 코란도 이모션의 사전계약을 받기 시작했으며, 초도 물량을 초과한 계약이 성사됨에 따라서 음, 배터리 공급업체인 엘지전자와 엘지에너지솔루션, 음, 반도체 업체와 협의해서 공급을 확대할 계획이고, 차량 인도는 전기차 보조금이 확정되면 삼월 이후에 순차적으로 진행할 예정에 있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라고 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외국인들이 이 거래일제 이렇게 예, 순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들도 잡아주는 어, 금융투자와 투신에서 잡아주는 어, 이런 부분이 예, 굉장히 좀 음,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긍정적인 그런 부분이 또 나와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 그래서 뭐 미국 다우지도 나와주자. 어, 우리 쫄지 말자, 형들아. 어, 러시아 이제 뭐 그런 어떤 리스크 이런 부분은 다 반영됐죠. 그래서 딱 올라오잖아 보면. 그래서 푸틴 형 진짜 반성해야 돼. 푸틴 형 나쁜 형이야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자 결국에는 자 보면 어, 자 푸틴에 대한 부분, 어, 푸틴 정말 완전 나쁜 형 보면, 그래서 베를린에서 도쿄까지 전쟁 멈춰라. 그래서 푸틴은 어, 이런 나쁜 형, 도쿄에서 전쟁 멈춰라. 그래서 세계 각 지역의 연일 반전 시위에 대한 부분, 그래서 노랑과 파랑 우크라이나 국기와 전 세계가 넘실대는, 야, 이 푸틴 형 진짜 나쁜 형 이제 전쟁 멈추고 좀 뒤로 어, 다시 이렇게 에, 어, 하면 안 되나 보면 음, 다시 자기네 나라로 가지고 왜 선량한 우크라이나를 침공해갖고 형들아. 어 그쵸. 러시아는 나쁜 형들은 러시아 보면 형들아 이거 보면 볼까요? 결국엔 전쟁을 해서 빼앗는 거죠 보면. 그래서 평화로운 우크라이나를 왜 이렇게 해갖고, 야, 근데 우, 우크라이나 정말 어떤 평화의 지역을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 보면. 그래서 근데 우크라이나가 이게 그 군사력이 참 이게 그 많이 이렇게 부족하더라고요. 어, 우크라 우크라이나가 너무 이게 군비에 대한 부분이, 아, 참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핵이 있으면 러시아가 침공 못했겠죠 보면. 야, 그러니까 이게 핵이 참 뭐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핵에 대해서 어, 별로 생각을 잘 안 했지만, 야, 굉장히 있고 없고 문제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이 전쟁을 이렇게 벌여갖고 우크라이나에 막 뭐 전쟁 나갖고 좀 사람들 막 그 다음에 막 폴란드인 얘기 있습니다. 어, 위협적이죠. 러시아가 이렇게 러시아가 어, 이렇게 내려오니까 음, 이런 어떤 어, 폴란드나 이렇게 에, 그 무서워지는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된다. 뭐 독일도 이렇게 독일, 어, 독일도 이렇게, 아 정말 참 보면 어, 푸틴 형이 아 이제 내년에 한 칠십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푸틴 형이 아 인생의 무상함이오다. 어, 전쟁을 하지 말아야 되겠지, 어, 되겠구나 하면서 다시 그 전쟁을 좀 이렇게 음, 그만두면 참 좋을 텐데 보면. 예. 자 보면요.
예, 자, 보면 스위프트 배제하면, 스위프트 배제했다고 이거 그 뉴스 나오던데, 보면 러시아의 일부 은행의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결제망에서 배제하는 추가 제재를 이렇게 발표했었던. 그래서 에, 서방은 어, 금융 핵무기인 스포, 어, 스위프트 배제로 러시아가 즉각적인 경제적 타격을 가할 것이라는 에, 그런 어떤 부분, 어, 이런 부분이 되는데, 예, 보면 참 보면 똑똑합니다. 보면 음, 예, 참 푸틴, 예, 정말 어, 나쁜 형이죠. 보면 전쟁을 예, 멈춰야 됩니다. 예. 이십일 세기인데 아직도, 아직도 이렇게 전쟁을 하냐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푸틴 형이 전쟁을 일으켰죠. 보면 이게 명분도 명분 같지도 않아 솔직히. 에이, 나쁜 형, 푸틴 형, 그렇게 해서 자 양선으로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고요. 보면 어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지. 보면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이십 주선에서 어, 힘을 굉장히 또 모아주고 있고요. 보면 어, 모든 거는 우리가 보는 관점이 중요하죠. 보면 음. 그래서 뭐 지수에 대한 부분이 좀 영향을 받았는데 용들아, 어, 또 이제 에, 다시금 음, 이렇게 좀 좋아지는 모습들을 한번 어, 기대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근데 혹시나 에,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밑으로 막 내려가면서 전쟁하는 경우는 없겠죠. 음, 하긴 뭐 국제관계에서 그렇게 예측 자체가 또 쉬운 건 아닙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자 보면 손실을 입는 기간 동안 정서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방법은 골프와도 같다. 그래서 나쁜 샷을 한 후에 클럽, 클럽을 던지기도 하지만 다음 샷을 할 때는 머리를 숙이고 공을 주시해야 된다. 음. 결국에는 예, 그 주식시장에서 이 심리적으로 참 이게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럴 때 멘탈을 잘 관리하면서 좀 멘탈을 좀 쉬, 쉬는 것도 또 나쁘지 않죠. 보면 예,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에디슨EV에 대한 부분, 어, 주봉에 대한 부분 눌려줬다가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줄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자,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터져줬던 모습에서 터져줬던 모습에서 에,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는 모습, 어, 눌려줬던 모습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주가에 있어서 슈팅이 굉장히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다시 한번 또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월봉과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주봉에 이 힘을 굉장히 그 모아줬으니까 보면 그래서 뭐 어, 코스닥도 많이 빠졌죠. 뭐, 코스닥도 많이 빠졌는데 이제 에, 좀, 좀 괜찮이 뭐, 뭐 이제 더, 어, 더 이상 뭐 증시에 되게 크게 영향을 받을까요? 금리 인상 그런 쪽에서의 얘기들은 또 들릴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주가에 있어서 코스닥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어, 다시 한번 어, 반전에 대한 부분이 에, 굉장히 또 세게 나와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줄 수 있겠다. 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힘을 모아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나와주는 이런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힘을 모아주고 있죠. 일봉에 대한 부분 힘을 모아주면서 어, 힘을 모아주면서 아, 다시 한번 음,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이, 터져주면서 어, 슈팅에 대한 부분이 아, 굉장히 좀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이 강하게 예, 나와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어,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좋아지는, 그래서 가격선은 가격선과 어, 가격선, 자, 상단선과 상단선 어, 돌파에 대한 부분으로 어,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어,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즐겁습니다.